아, はい。すいません。도톤보리のドンキホーテまでお願いします。はい。 저 이제 신오사카 도착해서 지금 뭐 돈키호테 계시대요. 도톤보리에 있는 돈키호테 갈 건데 떨려요. 어제 위험한 초대 끝나고 한숨도 안 잤어요. 신칸센에서 좀 자려고 했는데 설레는 마음 때문인지 옆에 남자가 쩍벌남이어서 그런 건지 옆에 남자가 알람을 그렇게 소리로 맞춰놓고 주무시더라. 뭐 그런 무매너남은 다시는 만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나도 가랭이 좀 벌려볼걸. 일 좀 당해봐라. 긴팔 입었는데 더워요. 날씨 미쳐. 만나러 갑니다. 돈키호테에서 만나기로. 내 등 뒤에 있어. 그러니까 아마 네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하고 갈게. 이거 마이크 떨어지는지도 모르고 한참을 떠들어.
아유, 적당히 즐거워라. 적당히 즐거워.
근데 이거 별로 안 무거워. 얘 가서 다시 타면 안 되냐?
야, 그러면 너만 따고 와. 너만 따고 와. 그림 붙여줄게.
회사가 하나도 안 달았어.
우리의 스타. 우리 빠잖아.
그럼 아니 어떻게 아유 언감생심.
도쿄 K짱. 그래. 감히 연예인한테.
그럼
왜 그러세요?
우린
저 안 그랬잖아.
나의 연예인이야.
한낱 팬일 뿐이야. 감히.
사인만 해줘. 아, 근데 우리 K짱도 영미 만나고 싶어하고 영미도 너 만나고
나 진짜 만나고 싶었어요. 저 방송에서 진짜 많이 따라하는 거 아시죠?
아, 저도 보고 마치 키 큰 안영미를 보는 것 같은. <laughs> 나도 모르게 도쿄 K짱 말투를 내가 따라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를 따라하고 있는 도쿄 K짱을 도쿄 K짱 내가 또 따라하고 있어요.
근데 짐은 왜 봉선수?
모르겠어요. 공교롭게도 좀 힘이 세 보인다고 해서 짐을 맡긴 건 아닌데 약간 좀 한여병이 좀 있으셔가지고 <laughs> 저래놓고 항상 뒤늦게 혼자 억울해하는 타입. <laughs> 아, 어느 누구도 들으라고 안 했는데 본인이 들어놓고.
근데 일본 날씨치고 이 정도면 진짜 하나도 안 더운 거.
이게 안 더운 거라고요?
왜냐면 비도 며칠 전에 비도 왔었고 그래가지고 이 정도면 진짜 별로 안 더운 거. 오사카 치고는.
오, 대박이다 진짜.
이게 꾸미의 생시예요. 나 돼지같이 나온 거 아니에요? 나 잘했어요? 나 막상 떨리니까 너무 너무 떨려서 무슨 말 할지 모르겠어요.
잘 어울리신다.
자, 그럼 저는 제가 준비한 선물을 드리러 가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아닌데요? 왜? 아니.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아무 선생님.
안녕하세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여기가 토요일. 왜냐면 맛집을 생각하면 이게 제가 토요일 날 왔잖아요. 토요일 날 와가지고.
아, 진짜요?
11,000원이잖아.
뭐가?
자유이용권. 데이터 로밍.
아, 진짜요? 아, 근데 속도를 느리게 한대요? 그거 4시간 풀 자유 아니에요?
근데 어느 정도까지 쓰면 속도를 줄인다고.
왜? 엄마야, 왜?
몰라. 벌써 나 쓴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속도 저한테인데요.
나 뭐 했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아, 사진 수신을 많이 했어.
아, 그거 데이터 진짜 많이 먹어요.
사진 보내기만 답답하네.
언니 피부 진짜 좋아, 근데.
진짜.
진짜. 깜짝 놀랐어.
근데 왜 이렇게 안 좋아? 어플 안 깔았어요.
아, 어플로 할까요?
이렇게 생으로. 이렇게 또 자신감 있지. 아까는 생겨가지고 개기름이 제일 잘 어울려.
이제 지금 약 시작도 안
공식적인 일정이 지금 시작이야. 가기 전에 뭐 좀 하고 뭐 좀 하자 했는데 체력을 다 썼어. 기본 데이터도 다 썼어. <laughs> 체력도 다 썼어. 체력이 소진돼요. 정말 느려 터지게 지금 이동할 겁니다.
아까 춤 봤는데 막 앞구르기 하고 왠지 언니가 부르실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되게 빨갛고 빨갛고.
우리가 제발 버리라고 하는 신발이 꼴보기 싫다고.
<laughs> 진짜
<laughs> 버리고 배려 돌아온다고.
저는 스태프분들과 택시를 탔어요. 저의 길을 잘못 들어서 <laughs> 지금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다리 아파. 이 신발 더럽게 작네요. 갈치 부러졌고요.
연예인이 찍는 거야?
<laughs>
도쿄K짱 이제 이 프로 정신 정말 대단한데요. 네.
어서 놓아주세요.
네. 정말 구독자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우리 도쿄K짱 연예인들 보신다고 그렇게 좋아하셨는데 자, 이제는 연예인에 대한 생각이 어떻게 바뀌셨는지
지금.
그래서 너무 좋아요.
궁금합니다. <laughs> 예, 이 바닥이 그리 화려하지만은 않구나라는 걸 아셨을 거예요.
<laughs>
<laughs> 정말.
우리 둘만 입었어요, 이제.
우리 둘만 지금 부끄러움은 우리 둘만의 몫이야.
<laughs> <laughs> 나 보자마자 저 사람들이 TV 봤냐고 막 이러면서 그랬었어. 그저 그런 통역이다.
근데 또 얼핏 보고 에?
<laughs> 맞아, 나 그랬어.
<laughs> 에?
에? 막.
에? <laughs>
저 되게 유명한 연예인 분들이라고 말했어요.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다 아는 코미디언 분들이다 말했어요.
그럼 뭐합니까?
그러니까요.
택시 하나 못 잡는데. <laughs>
<laughs> 택시 하나 못 잡아서 우리 길거리에서 무슨 짓을 했는지 아십니까? 신봉선 언니가 히치하이킹 하려고 했습니다. 히치하이킹을요. <laughs> 그들이 밟고 지나가지 않은 게 다행입니다. <laughs> 자꾸 아까부터 모르는 저 외국인들이 자꾸 쳐다보고 수군대고 손가락질하고 그래서 정말 정말 사파리가 따로 없는 느낌인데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
아, 저분들. <laughs>
사람 취급 좀 해주세요. 부탁입니다. <laughs>
응, 뒤에서부터.
그 정도보다 훨씬 더 어렵지.
살려주세요. <laughs> 저희 좀 보내주이소. 저희가 잘못했어요. 기내식으로 김밥 나오게 해주세요.
여기까지가 1분. 아마도.
이게 1분이라고?
여기까지가 1분 정도. 아, 25秒 그래. 2분 25초 정도. 25秒だから.
왜 이렇게 내가 길게 만들었지?
그러니까 좀 약간 짜자.
갑상선이 뭐지?
얘 나 공황장애 있다고 좀 얘기 좀 해주겠어?
여기 공황장애
공황장애는 뭐지?
나 6년.
있고 갑상선 암 걸렸어. 암 환자.
갑상선 기능 저하증.
発生的にやばいちょっ と理解してくださいって。
다 이따이 이따이 하고 있다고 지금.
怖い怖いもあるし。
노안. 노안. 그냥 노안.
모강もあるし。 그런 말을 들어도 이렇게 말씀. 그런 말을 들어도 일단은 좋은 작품을 만들려는 그런 마음이 있으면 뭐든 할 수 있다. 포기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팬분들을 위해서 더 힘내요. <laughs> 너무 컨셉 아니야?
아니야.
안녕하세요.
것 같아.
사실 드릴 선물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을 찾아뵙는데요.
선물? 선물이야?
제가 요즘 레진아트에 빠져 있어서 <laughs> 그 UV 걸로 만드는 그게 있는데
선물. 줘. UV는 유세윤 아닌가? 이거 뭐야?
장식용으로 쓰세요.
진짜 나 이거 풀어봐야지.
그리고 이거는 나 영희님이 그만두신 줄 몰라가지고 영희님 거 같이 만들었는데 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나 소주잔 되게 좋아해요.
그냥 이걸로 드시지 마시고 그냥
진짜. 신디야, 신디. 네, 라디오니까.
어?
야, 근데 왜 너는 왜 나한테 편지 안 썼냐?
가타카나 너 썼어? 니 거 있어 안에.
아니, 있어. 없는데? 내 친구 신영아, 정말 이런 감사한 인연이 될 줄 누가 알았겠니?
<laughs>
먼저 다가와줘서 고맙고 늘 챙겨줘서 고맙고 너에게 늘 고맙긴 한데 고맙기만 한데 앞으로는 내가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라면 다 도와줄게. 미나상 곤방아 도쿄 케이짱 데스.
기재 데이스.
난 이거는 안 읽을 거야. 네가 부른다면 언제든지 한국이라도 간다.
<laughs> 안 돼.
다른 분들 거보다 네 거를 먼저 만들어서 실은 좀 구려. 그냥 장식품을 써.
와, 이게 어떻게 만들지?
소주잔 약속은 지키고 싶다. 소주잔 약속했어? 너와의 감사한 인연 앞으로 뭐야?
내가 지금 평생
똥? 똥이야? 이거 뭐야? 야, 너 글씨 뭐야?
뭐라고 썼냐?
아, 명이.
아 그래 명이.
그래서 나 갑자기 얘가 나한테 똥이라서 똥?
<laughs>
똥이 붙어있는 날까지.
똥이 붙어있는 한 쭉 가자.
나 여기 소주잔 먹으려고 이렇게 했는데 본드 냄새가
응. 야,
그죠?
나가지고.
이게 원래 알코올로 한번 닦아내야 되는데 그 알코올을 어디서 파는지 모르겠는 거야.
야, 너무 본드다.
그래서 급해가지고 어저께.
아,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 야, 이건 장식이지.
아, 나 진짜.
이걸 어떻게 먹어? 이뻐. 이름이 있어. 고마워.
아리가또네.
신디야.
<laughs> 쉬세요.
신디.
이제 파스 붙이셔야 될 텐데.
고맙다. 야, 오늘 하루 종일 내 짐 들어줘서 고마워.
네.
진짜.
너 내가 몸 앞에 있을 거야. <laughs> 너 두고 봐.
야, 고마워.
<laughs>
옷은 네가 사고 왜 짐은 K짱이 들어?
나 이 자식. 도다크 도다크. 아리가또네.
네, 쉬세요.
진짜 고맙다.
아니야, 아니야. 언니.
응.
저 언니한테 드릴 게 있어요. 아, 이게 아마 언니 건가 보다.
너 안 해?
아, 진짜?
이거는 언니 숙이었는데.
아, 진짜?
언니가 그때 비밀보장에서 말씀해 주셔가지고 이거는 숙여한 거고.
어머머, 아, 그래, 그래, 그래. 어머, 잔이야? 소주잔?
네. 근데 이제 그냥 장식으로만 쓰세요, 언니.
너무 귀엽다.
그게 아직 그 알코올로 한번 안 닦아내가지고 본드 냄새가 있어요.
왜? 어, 진짜.
그 알코올을 어디서 파는지 이게 은이 언니.
아, 그러네. 운이?
네.
운이라고 돼 있네, 내 이름?
그러니까 은이가 써서 그냥 운이라고 더 귀엽게.
맞아, 그래서 일본의 팬 몇 안 되지만 팬분들이 나 성게 언니라고 불러.
<laughs> 아, 그쵸, 운이 언니.
아, 그게 운이구나.
네, 운이가.
어, 어. 야, 너무 고마워.
예, 계시죠. 영미짱에게는 그냥 이거를 조용히 놓고 갔다 하자.
씻고 있어. 진짜?
영미짱 선물 여기다 놓고 갈 거야. 선물 놓고 갈 거야.
뭘 놓고 간다고?
선물.
놓고 간다고? 아, 여기.
아, 그래? 됐어. 안녕하세요.
아이씨.
아.
아, 패치 뭐야, 이거. 야, 나 너 줄 거 있어.
언니, 그거 몇 층이에요, 언니? 왜요?
이거 너 가져. 네 거야.
어떤 거요?
이거.
이게 뭐예요, 언니?
아니, 화장품 세트인데 조성아. 너무 고마워가지고 내가 갖고 왔어.
엄마야. 아, 언니 너무 감사합니다. 어떡해요. 따따.
따라라라따.
아,
따라라. 이건 클렌징이고 이거는 에센스.
와.
그다음에 여기 너 화장품 다 좋아하니까 이거 너 보면 다 알 거야 뭔지.
네. 감사합니다. 어떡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맙지.
아니에요, 언니. 저 진짜 언니 이렇게 만난 것만으로도 전 진짜 너무, 너무너무 진짜 너무너무 좋은, 진짜 인생에 진짜 일어날 수도 없는 일인데.
<laughs> 아니야. 아유, 뭔 소리야.
아니.
이틀째. 지금 시간은 아침 8시 39분입니다. 아마 전 스태프분들 중에 조식은 나만 먹은 것 같아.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 저는 이제 준비하고 저희가 55분까지 스탠바이를 해야 돼가지고 빨리 얼굴에 뭐 좀 찍어 바르고 준비하실게요. 안녕하세요. 팔을 크게. 약간 어려운 부분이 있으세요? 다 어려워요. 全部です。
선생님의 간지를 본 다음에
先生がするのを一応見た後で自分なりに練習少しずつゆっくり練習するんで進めるのがいいと思う。
잘 듣고 있어 화장실 갔다 올게. 잘 듣고 있어 화장실 갔다 올게.
잘 듣고 있을게요. 마음이 아파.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다들. <laughs> 프로듀서님. <laughs> 친구. 쇼핑 です。かわいい。너 그 약간 그 캐릭터 같은데? 아, 그 무슨 캐릭터지? 기억이 안 나네.
야, 레트로 패션 돌아오는 거 몰라?
알죠, 알죠. 아는데
알지?
이해가
아.
이게 이걸 나가는 순간 그려지는 거야.
아니, 내가 이 검은색을 입어서 그런가?